아히만과 달매를 죽였더라. 헤브론의 본 이름은 기럇 아르바였더라.
아멘. 네, 오늘 사사기서 이제 오늘부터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서는 사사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치하던 시대에 있었던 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사기의 시작이 전쟁과 함께 오늘 시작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사사기가 전쟁과 함께 시작되는 이유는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도함을 받아서 가나안 땅에 도착을 했고, 또 일부 지역은 점령을 했고, 또 모든 지역에 대해서 제비 뽑아서 땅을 나눠 가졌지만 아직까지 완전히 가나안 백성들을 몰아내지 못하고 그렇게 땅을 완전히 할당은 받았지만 그들의 것으로 삼지 못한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사사기 1장에서 전쟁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사실을 한 가지 발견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마치 전쟁을, 전투를 하는 것과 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칼빈은 신약의 교회를 뭐라고 불렀냐면 전투하는 교회다, 이렇게 전투적인 교회다, 영적 싸움을 해야 되는 교회라라고 하는 의미에서 그렇게 명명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군대 갔다 보신 남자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전투하는 군인들에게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면 사실은 순종하는 것입니다. 순종할 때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고요. 또 자기의 목숨을 지킬 수 있고, 순종할 때 결국 전쟁을 승리로 이끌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영적 전투를 할 때도 굉장히 순종하는 것이 중요한데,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여호수아 이후에 사사기를 살아가던 그 백성들에게는 그렇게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참 힘들고 버거운 것이었던 것 같습니다. 대체적으로 사사기서는 많은 사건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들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순종하지 않는 모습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사사기서를 사사기라라고 부르는 이유는 사사라고 하는 뜻은 영어로는 저지, 재판관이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져 있죠. 사실 하나님께서는 지도자로 모세를 세우시고 그 후임으로 여호수아를 세웠는데 그 이후에는 마땅한 지도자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떤 특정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적의 침략으로부터 구원하게 하시고 또 백성들을 판결할 수 있도록 하셨는데 그들을 우리가 무엇이라고 부르냐면 사사라라고 불렀습니다. 대표적인 경우가 이제 기드온도 있고 그 다음에 삼손도 있고 그런 사사들을 우리가 말할 수 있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제 사사기의 서론에 해당하는 부분으로 참 사사기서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하는 모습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약속받은 땅을 그들에게 가서 쳐서 점령하라라고 하는 명령을 들으면서도 어떻게 말하면 온전히 순종하지 못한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먼저 오늘 1절을 보면요. 사사기를 시작할 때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까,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제 어떻게 말하면 이제 사사시대가 돌입을 했는데, 그때 그들은 아직까지 완전히 분배받지 못한, 아니요, 분배는 받았지만 자기 것이 되지 못한 그 땅을 지배해야 되는데 하나님에게 묻습니다. 하나님, 누가 여기에 올라가야 됩니까? 그 가나안 땅을 우리가 그 가나안 족속을 몰아내야 됩니까? 라고 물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에게 대답을 해주는데 유다지파다라고 대답을 해주십니다. 그런데 3절에 보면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에게 이르되 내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자. 그리하면 나도 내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함께 가리라 하니 이에 시므온이 그와 함께 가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이제 유다가 하나님의 그 명령을 받은 거죠. 그래서 유다가 먼저 올라가라. 그렇게 해서 이제 유다가 가나안과 이제 직접적으로 싸워야 되는데, 그때 이 유다는 하나님의 명령에 온전히 순종하지 않고 반쪽짜리 순종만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혼자 가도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유다가 갈 것을 명령을 했는데 그의 형제였던 시므온과 함께 가자라고 시므온에게 찾아가서 동맹을 제안하게 됩니다. 유다가 시므온과 동맹하게 된 이유는 유다는 시므온과 어머니가 같습니다. 레아의 아들들인데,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또 이 시므온은 유다라고 하는 큰 지역 안에 작은 영토를 가지고 있었던 그런 지파였다 보니까 사실 그들에게 있어서 동맹한다라고 하는 것이 참 좋은 베네핏이 된 것이죠. 그래서 인간적으로 그들은 판단을 해서 결국은 하나님께서는 유다만 가라고 명령을 했지만 유다는 시므온까지 같이 합세해서 전쟁을 하게 됩니다. 반쪽짜리 순종을 한 것이죠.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사사기서에서는 결국 그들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절반만 순종하는 그런 결단을 한 것입니다. 어떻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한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만큼 중요하고, 또 온전히 순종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뜻을 아름답게 펼쳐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4절에 보면 그렇게 시므온과 동맹한 유다에게 큰 승리를 안겨다 주십니다. 4절을 읽어보면 유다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시니 그들이 베섹에서 10,000명을 죽이고, 그리고 또 5절에 보니까 또 베섹에서 아도니 베섹을 만나 그와 싸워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죽이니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께서는 비록 그들이 반쪽짜리밖에 순종하지 않았지만 큰 승리를 주십니다. 그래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 1만 명을 죽이는 그런 큰 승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베섹에서 아도니 베섹이라고 하는 것은, 이 아도니 베섹은 이 베섹을 다스리는 왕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를 만나서 크게 전쟁에서 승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승리의 표징이었던 표징으로 아까 우리가 성경을 봉독하면서 봤지만 그림도 나오죠. 손가락과 발가락 10개를 다 잘라버리게 됩니다. 베섹이 그 사건을 겪으면서 이제 자기는 70명의 왕들을 왕이라고 했을 때 뭐 부족장, 족장 정도로 우리 생각할 수 있는데, 그 사람들을 그렇게 손가락과 발가락을 자르고 자기의 밥상에서 떨어지는 것들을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비참하게 했었는데 하나님이 자기에게 행하셨다라고 하는 한탄을 하게 되는데, 어쨌든 이렇게 큰 승리를 하나님은 거두게 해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말 그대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순종하지 못한 거죠. 특별히 여러분, 그들이 아도니 베섹을 그렇게 죽이지 않고 손가락과 발가락을 자른 것은 가나안의 풍습을 따른 것이었습니다. 사실 성경에서는 승리의 어떤 그 기념으로 적의 그 장수의 뭐 손가락을 자른다던가 발가락을 자른다던가 이런 것들을 하나님은 어디에서도 명령하고 있지 않거든요. 그런데 그들이 지금 가나안의 습관을 지금 따라서 그렇게 행하고 있는 것이죠. 더더군다나 사실 아도니 베섹은 반드시 죽였어야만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아도니 베섹을 살리고 손가락을 이렇게 자른 것은 어떻게 말하면 하나님 아버지 앞에 순종하지 않은 것이고, 또 그렇게 순종하지 않은 이유는 뭐냐면 바로 그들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하나님께 올려줘야 할 영광을 자기들이 취하고 싶은 거죠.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이렇게 큰 승리를 거둬서 이 아도니 베섹을 손가락과 발가락을 잘라가지고 이렇게 비참하게 만들었다. 쉽게 말하면 우리는 이렇게 위대한 사람이다. 우리 이렇게 큰 승리를 거뒀다. 이런 마음, 이런 욕심들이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순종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순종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 가운데 가장 큰 것이 바로 뭐냐면 내가 영광받고 싶은 마음입니다. 유다 지파와 시므온 지파가 사실 아도니 베섹을 죽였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죽이지 않고 그렇게 한 것은 제가 주석을 읽어보니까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할 영광을 자기들이 빼앗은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더라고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께 찬양을 돌려드리고 하나님께만 말 그대로 감사를 돌려드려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신의 이름을 내고 싶었고 자기의 업적을 기리고 싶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순종하지 못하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우리 이름을 드러내고 싶고 또 우리가 영광을 받고 싶은 마음입니다. 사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존중을 받고 칭찬받고 싶은 마음은 인간의 본능이다라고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보면 자기 자신에게 영광을 돌리려고 하는 것을 엄청 싫어하신 것을 우리는 여러 군데서 볼 수가 있어요. 헤롯 같은 경우가 바로 그런 것입니다. 헤롯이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다 놓고 연설을 했는데 탁월하게 연설을 했던 것 같습니다. 백성들이 감동을 받고 박수를 치고 야, 정말 대단한 연설이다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성경에 보면 그 헤롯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자기 잘난 맛에 쉽게 말하면 그 영광을 자기가 갈취해 갔을 때 하나님은 벌레를 통해서 그를 죽이셨다. 벌레라는 게 요즘으로 말하면 이제 암 같은 것일 수도 있고 또 어떤 세균 감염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그 헤롯을 죽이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줘야 될 영광을 우리가 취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저도 설교를 하다 보니까, 그리고 성도들을 이렇게 이끄는 위치에 있다 보니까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마음들과 늘 싸워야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 목사님 설교를 참 잘하십니다. 목사님 목회를 참 잘하십니다. 훌륭하십니다. 이런 얘기들을 자꾸 듣고 싶은 마음이 제 안에도 늘 일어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사실은 온전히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기억해야 될 것은 모든 것이 다 주님의 은혜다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찬양에도 있지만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라 바울이 고백했던 그 고백, 이것들을 우리가 잊지 아니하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광을 돌려드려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는요, 사실 모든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감사해야 합니다. 누군가가 우리를 칭찬해 줬을 때, 아, 참 기분이 좋죠. 근데 그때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죠. 하나님께서 제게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사실 그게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지 않았다면 우리가 무언가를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살아서 숨을 쉰다는 것, 걸을 수 있다는 것, 말할 수 있다는 것, 우리가 일할 수 있다는 것, 또 우리가 무언가 업적을 냈다고 한다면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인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할 영광을 내가 가져가고 싶은 그런 욕심이 일어날 때가 참 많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행여나 우리에게도 이런 마음들이 찾아오지 않는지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될 줄 믿습니다.
아까 제가 서두에 우리의 신앙생활은 마치 영적 전쟁과 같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금도 영적 전쟁을 해나가고 있죠. 구원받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쉽게 구원을 받지만 우리가 구원받은 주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일을 우리가 일에 헌신하는 것은 사실은 전쟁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다 나눠주고 12지파에게 분배해주고 그리고 나서 그 땅을 그들이 스스로 점령해 나가는 것은 사실 그들의 몫이었던 것처럼 주님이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또 약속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 약속을 성취해 가는 것은 또한 우리의 몫이라는 것이죠. 물론 우리 혼자 하지 않고 주님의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지만은 우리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에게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순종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말 주께서 오늘 말씀하시는 대로 주님이 가라면 가고 서라면 서고 내려가라면 내려가고 올라가라면 올라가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를 뽑으실 때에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셨던 것이 뭐냐면 바로 순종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오늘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결단이 있으신가요? 정말 혹시 언제부터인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원하는 길을 걸어가고 내가 원하고 싶은, 내가 하고 싶은 그 길들을 걸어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 있지는 않은가요? 오늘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우리가 말씀을 좀 이렇게 좀 주의 깊게 살펴보면서 우리 자신을 한번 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순종하지 못하게 되는 가장 큰 원인은 바로 내가 영광받고 싶은 그런 마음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한번 그 마음들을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온전하게 순종하지 못했던, 반쪽짜리 순종했던, 반쪽짜리밖에 순종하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여전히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8절을 보니까 유다 자손이 예루살렘을 쳐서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 성을 불살랐으며 그 후에 유다 자손이 내려가서 산지와 남방과 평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과 싸웠고 유다가 또 가서 헤브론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죽였더라. 헤브론의 본 이름은 기럇 아르바였더라. 계속해서 하나님이 승리를 안겨주시죠. 반쪽짜리밖에 순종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계속해서 승리를 안겨주십니다. 왜 그러실까요? 비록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부족해도 하나님은 그들을 통한 약속과 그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여기에 이제 딜레마가 생기는 거죠.
아마 유다 자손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 적당히 순종해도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네, 적당히 순종해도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네, 아마 이런 생각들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게 정말 치명적인 위험이죠. 사실은 하나님이 적당히 순종하는 것에 대해서 눈 감아 주신 것이 아니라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려 주신 것이고, 그들에게 말 그대로 무조건적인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깨달지 못했던 거죠. 나중에 이제 그들이 하나님에게 많이 징계를 받게 되는데, 여러분, 이 사실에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뭐냐면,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요, 우리가 당장 지금 100% 순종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내일이 잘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복을 줄 때가 줄 수도 있고요. 또 내 길이 잘 풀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길을 계속하다가는 죽습니다. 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그래서 오늘 이 하루를 돌아보면서 매일매일 우리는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돼요. 내가 혹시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있는 부분은 없는가? 내가 지금 잘못된 길을 걸어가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좀 돌아보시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매일매일 우리의 삶의 초점을 우리 주님께로 맞추는, 예, 여러분 그런 거 있잖아요. 예전에 그 나침판이라고 하는 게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내가 남쪽으로 가야지 생각을 하고 이 나침판을 맞춰놓고 쭉 가다가 보면 나중에는 정확한 남쪽이 아니라 다른 길로 갈 수가 있죠. 그때마다 다시 나침판을 확인하고 또 남쪽을 향해 가듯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우리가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늘 한번 돌아보고 내가 정말 하나님 말씀의 그 길을 걸어가고 있는지 하나님 앞에서 주님 우리 자신을 좀 보여주시고 말씀으로 말씀의 빛을 우리의 삶 가운데 비춰주셔서 우리가 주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길 위에 서 있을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하는 저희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사기의 서론에 해당하는 내용인데, 그 서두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전쟁에, 특별히 유다 족속은 전쟁에 가서 전쟁에서 적을 치라라고 하는 명령을 받지만 결국 반쪽짜리 순종밖에 하지 못합니다. 아도니베섹을 죽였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를 자신들의 영광을 위해 살려두고 나중에 이제 아도니베섹이 예루살렘에서 죽게 되는데, 어쨌든 그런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고 온전히 순종하지 못한 모습을 봅니다. 혹시 이런 모습이 우리에게도 있지는 않은지 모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주의 명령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했던 모습이 우리에게도 없지는 않은지, 아직도 나는 내 영광을 추구하며 내 존귀를 위해서, 내가 인정받는 것을 위해서 그렇게 발버둥치며 살고 있지 않은지 한번 돌아보시고, 하나님, 제가 온전히 주님만을 기쁘시게 해드리게 해 주옵소서. 주님의 이름이 존귀히 여김받고 나는 낮아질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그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반쪽짜리밖에 순종하지 못했던 그 유다 족속의 모습이 또한 우리의 모습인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주님의 이름을 높이기보다는 내 이름 높이는 걸 좋아하고 내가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것을 좋아하는 모습이 저희들에게도 있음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 저희들을 용서해 주시고 무엇보다 우리를 주의 백성 삼으시기 위해 독생성자 예수님을 주셨던 그 하나님의 크신 사랑, 또 예수님의 낮아지심을 저희들이 생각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우리의 이름은 죽어지게 하시고 우리의 영광은 없어지게 하시고 오직 우리의 삶을 통해서 주님의 영광과 주님의 아름다우심만 드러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말하는 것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말을 하게 하시고 우리가 걷는 것, 꿈꾸는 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그 길, 주님이 원하시는 그 뜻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